안녕하세요. 홍씨아찌 홍프로입니다. 아, 제가 지금 두 번의 샷을 했는데 여러분들 보시기에 아, 뭔가 차이점이 있나요? 아, 특히 피니시 쪽에 아, 좀 차이점이 아, 보신 분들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아, 제가 두 가지 스윙을 했습니다. 하나는 아, 하이 피니시로 스윙을 했고, 한 번은 로우 피니시로 스윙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 골프 하시는데 아, 백스윙 쪽에는 굉장히 신경을 쓰시고 백스윙을 만드는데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지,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어떤 모양으로 가야 되는지 이 백스윙은 굉장히 신경을 쓰시잖아요. 근데 피니시는 그렇게 많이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아, 피니시라는 거는 아, 백스윙이 시작이면 어, 임팩트를 거쳐가지 않고 그냥 한 번에 피니시까지 간다면 시작과 끝, 이 임팩트는 어, 의식하지 않고 스윙이 만들어지는 건데, 우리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야 되잖아요. 마무리. 일을 벌려놓고 마무리를 하는 거와 똑같이 우리가 무슨 일을 시작했으면 끝장을 봐야 되는데 끝이 없고 시작과 중간 지점까지만 해서 모든 걸 끝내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들이 아, 피니시를 조금만 더 신경 쓰셔서 이렇게 내가 피니시가 어떤 피니시를 하고 있는지, 나의 구질은 어떤 구질로 가는지, 높은지 낮은지, 아니면 우측으로 많이 가는지 좌측으로 많이 가는지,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찾으시려면 이 피니시를 한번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내가 하이 피니시를 하고 있는 골퍼인지 로우 피니시를 하고 있는 골퍼인지. 자, 하이 피니시는 뭐냐면요. 자, 말 그대로 하이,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피니시입니다. 스윙을 하실 때 우리가 앵글이 이렇게 사십오 도의 각도에서 약간 더 서서 이렇게 돌아가는 어, 스윙의 각도를 말하는데요. 자, 어드레스에서 어, 백스윙 해놓고 이런 느낌으로 해서 피니시가 넘어가는 이런 느낌. 그러면 샤프트가 요 앵글이 옆으로 오지 않고 약간 뒤로 쳐져서 밑으로 내려오는, 손이 머리보다 약간, 어, 높게 이런 식으로 높게 형성되는, 어, 이런 피니시. 그리고 팔꿈치가 지면을 보지 않고 약간, 약간 떠 있는 느낌의 피니시가 하이 피니시입니다. 그리고 어깨 높이보다 팔꿈치가 약간 들려있는 기분이 하이 피니시인데요. 자, 로우 피니시는 백스윙에서 이런 느낌으로, 어, 좀 낮게, 왼쪽 귀보다 낮게, 왼쪽 어깨 바로 위쪽에 딱 이렇게 위치한 팔꿈치가 어깨보다 약간 낮은 상태의 느낌을 로우 피니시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이 피니시와 로우 피니시의 차이점은 스윙하는 앵글의 각도도 차이가 나겠지만 공의 탄도도 차이가 납니다. 하이 피니시는 아, 밑에서 위로 올려쳐야만이 되는 각도가 나오는 피니시인데, 밑에서 위로 올려치기 때문에 공의 탄도가 약간 높게 나오겠죠. 그러면서 클럽이 약간 빨리 닫을 수 있는 in에서 아웃 궤도의 스윙을 하기 때문에 공이 이렇게 높게 떠서 약간 왼쪽으로 돌아가는 훅볼을 칠 수 있는 아, 피니시고요. 로우 피니시는 약간 수평에서 우리 야구 스윙 하듯이 이런 식으로 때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하이 피니시보다는 약간은 아, 밑에서 위로 치는 느낌보다는 옆에서 수평으로 때려버리는 느낌의 스윙 느낌이기 때문에 공이 탄도가 우선 낮고 약간의 사이드 스핀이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우측으로 약간 꺾어지는 아, 페이드성 구질을 치는 그런 피니시입니다. 물론 하이 피니시를 하면서 슬라이스도 낼 수 있고 로우 피니시를 하면서 어, 훅을 낼 수도 있지만, 그거는 아, 내가 임팩트를 들어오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어, 이 능력들이 다 틀리시기 때문에 아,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물론 하이 피니시 한다고 무조건 높게 뜨고 훅볼이 나고 로우 피니시 한다고 낮게 가고 무조건 슬라이스 나는 건 아닌데요. 대체적으로 하이 피니시를 하시면 공의 탄도가 약간은 높게 뜹니다. 제가 한번 하이 피니시로 가볍게 한번 쳐보고 로우 피니시로 한번 다시 한번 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공을 세게 치는 느낌보다는 스윙의 앵글 각도를 아, 나는 하이 피니시로만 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하이 피니시로 해서 어, 똑같이 여러분들이 쳐보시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땅 이런 느낌. 그리고 탄도가 굉장히 높으면서 왼쪽으로 약간 휘어지는 볼이 좀 나왔는데요. 자, 이런 느낌으로 하이 피니시를 친 거고요. 자, 로우 피니시는 그냥 내가 이런 느낌으로 옆으로, 우리 야구 스윙할 때 이렇게 치는 느낌이 아니라 야구 스윙할 때처럼 이렇게 약간 의자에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아, 스윙을 요러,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로우 피니시입니다. 로우 피니시는 머릿속에 아, 피니시가 낮게끔만 가는 스윙을 한다 생각하시고 로우 피니시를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자, 조금 전보다는, 아, 저 지금은 이제 로우 피니시 했는데 제가 클럽을 닫아서 훅이 났지만 탄도 차이가 굉장히 나죠. 벌써, 어, 좀 전에 하이피니쉬 할 때하고 벌써 십 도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높낮이가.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피니쉬를 하고 계신지 우선 체크를 하시고 하이피니쉬 연습도 한번 해보시고 로우 피니쉬 한번 연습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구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여러분들이 로우 피니쉬를 하셨다면 하이 피니쉬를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이 피니쉬를 하신 분이라면 로우 피니쉬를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샤프트가 들어가는 앵글 각도가, 아, 우리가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느낌의 스윙의 느낌보다 로우 피니쉬는 뭔가 몸통하고 같이 돌아서 채가 낮게 와서 들어가는 이 각도하고 뭔가 들어오는, 어, 다운스윙 각도도 느낌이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골프를 백스윙에서부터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백스윙서부터 끝나는 지점, 끝나는 지점을 여러분들이 한번 확실하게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구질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선수들도, 아, 피니시가 잘 되신, 어, 샷은 뭔가 공이 안정감 있고 볼 것도 없이 good shot인데, 피니시가 불안정한 샷을 한 프로들도 아, 뭔가 공이 잘 갔나? 잘 갔을까? 아, 좀 더 뭔가 좀, 어, 공에 뭔가를 요구하는 듯한 그런, 어, 제스처를 많이 취하잖아요. 그러니까 피니시가 잘 되면, 어, 공의 구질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바라는 만큼 좋은 결과를 낳는데, 피니시가 불안정하신 분들은, 아, 절대로, 어, 이게 뭔가, 어, 공을 임팩트한 이후에 임팩트는 잘해서 공을 결과는 좋았지만 내가 어떻게 샷을 했는지 기억나질 않아요. 그렇지만 피니시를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자, 제가 한번 하고 알려드릴게요. 자, 어드레스에서 하나, 둘, 셋. 자, 제가 지금 공이 떨어질 때까지 좀 피니시를 좀 붙잡고 있었습니다. 아, 이건 뭐냐면 내가 끝나는 지점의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아, 내가 왼쪽에서 버티고 한 발로 서서 내 결과를 보는, 아, 나의 피니시 느낌이, 아, 백스윙을 해서 스윙을 하고, 아, 이 느낌이 오랫동안 이렇게 내가 바라보는 이 느낌이 이쪽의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그 다음에 상체와 팔의 느낌은 어떤 느낌인지, 이런 느낌을 내 몸이 기억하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우리가 스윙을 한 다음에 이렇게 뭔가, 아, 다 풀어서 결과를 보려고 너무 이 피니시를 하지 않고 이렇게 하시는 습관을 가지신 분들은 좀 더 피니쉬를 해서, 어, 내가 뭔가 마무리한 느낌을 얻고 그 다음에 그 마무리한 느낌을 통해서 나가는 공을 바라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여러분이 조금 더 구질을 좌우로 갈 수 있는 구질을 조금 더 가운데로 이렇게 집중시킬 수 있는, 공의 흐트러짐을 조금은 덜 흐트러지게 할 수 있는, 아, 그런, 어, 피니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공을 친 다음의 역할인데 뭐가 중요하냐 아시겠지만 순간적으로 일 초에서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이루어지는 동작이기 때문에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피니쉬를 조금 더 이렇게 오랫동안 잡고 내 피니쉬는 무엇인지 하이건, 어, 스-, 어, 스트레이트, 어, 피니쉬건, 어, 로우 피니쉬건 간에 여러분들이 나의 피니쉬를 좀 가지고 그 다음에 피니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구질을 좀 느끼시면서 아, 내가 어떤 피니쉬를 해야 되는지를 좀 확신을 가지고 마무리까지 스윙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아, 어떤 분들은 아, 피니쉬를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팔만 가서 팔이 만들어지면 피니쉬가 된 줄 아세요. 자, 이거는 피니쉬가 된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피니쉬는 아, 백스윙을 하면 공이, 어, 임팩트를 하고 피니쉬를 했잖아요. 그럼 내 배꼽이 목표를 보고, 어, 뭔가 상체도 목표를 보고, 아, 요렇게 우리가 요렇게 손이 있더라도요. 이거는 피니쉬가 안 된 게 아니라 피니쉬가 된 거예요. 근데 어디다 피니쉬 했죠? 내 가슴 앞에다 피니쉬한 컨트롤 샷을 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어, 손만 가서 이렇게 컨트롤 하는 거는 몸이 돌아서 피니쉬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피니쉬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피니쉬는 내가 공을 치고 이렇게, 어, 만들어져 있어도 내 몸이 돌았기 때문에 이 자체가 피니쉬예요. 여기서 손의 위치는 뭐 로우가 됐건 하이가 됐건, 어, 정상적인 피니쉬가 됐건 간에 내 몸이 이렇게 목표를 보고 한 발로 각도를 유지해서 서 있는 자세가 요게 피니쉬입니다. 요렇게 피니쉬가 되면 이 부분이 굉장히 당기고 체중은 왼발 뒤꿈치로 가 있으면서 뭔가 오른쪽 어깨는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약간의 C자 모양의 요런 피니쉬에서 뭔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피니쉬를 요런 느낌이나 뭔가 이렇게 우리가 요렇게 빠진 느낌이나 이런 피니쉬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피니쉬를 하면 한 발로 서 있는데 약간 골반이 당기면서 체중이 뒤꿈치에 가 있고 약간의 기울어져 있는 자세, 요 자세가 여러분들이 만드는 피니쉬입니다. 우리가 나이 다 드시면, 어, 이렇게 허리를 너무 꺾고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오는 게 힘든데 마무리는, 어, 이렇게 약간 휘어지거나 아니면 약간 이렇게 어깨가 서 있어도 되는데 이 골, 골반 자체 이쪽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서 있는 자세가 돼 있으면 안 되고요. 약간의 이렇게 해서 어깨가 수평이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허리가 아프시면. 근데 이 부분이 튀어나오는 거는 이게 더 허리가 아프고 오른쪽까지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고관절까지 또 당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피니쉬를 조금은 좀 신경 쓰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제가 하이 피니쉬와 로우 피니쉬의 차이점을 좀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어, 피니쉬의 중요성을 조금만 연습하시면서 내가 체험하다 보면, 아, 피니쉬가 중요하구나, 피니쉬를 이렇게 잡으니까 이런 구질과 이런 탄도가 나오는구나, 여러분들이 조금 깨우치셔가지고 아, 필드에 나와서도 백스윙 쪽보다는 아, 뭔가 마무리 피니쉬를 내가 잘 해야 되겠다. 어떻게? 로우 피니쉬면 로우 피니쉬, 하이 피니쉬는 하이피니쉬, 내가 하려고 하는 피니쉬를 머릿속에 입력하셔서 그 피니쉬를 하려고 스윙을 해버리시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하이피니쉬, 로우 피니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 아, 나중에 전체적인 스윙을 또 체크해서 레슨해 드릴 때 그 차이점과 아, 또 좀 더 쉽게 연습하는 방법을 좀 더 보충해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피니쉬가 나에게 얼마나 중요하고 나한테 맞는 피니쉬를 여러분들이 찾는 거는 여러분들의 역할이니까 여러분들이 연습을 조금만 피니쉬를 신경 쓰셔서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좋은 구질을 찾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홍씨아찌 홍프로 여러분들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요 피니쉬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